오늘 주신 말씀 스가랴 말씀입니다. 스가랴 이 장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스가랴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함께 봉독드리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를 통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지혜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하나님 저희들 깨닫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저는 뭐 전쟁을 경험한 세대는 아니지만 이 천구백오십 년대 그 육이오 전쟁이 이제 끝난 직후에 한국은 뭐 지금 한 칠십오 년 정도가 지난 지금의 한국을 지금의 한국을 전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이 폐허가 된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뭐 제가 어렸을 때 동네마다 그 너나 할 것 없이 하던 운동이 있었는데요. 바로 그 새마을 운동입니다. 그 저처럼 이 어린 아이들, 그 당시에 어린 아이들은 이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이렇게 동네를 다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하고, 그리고 그 동네의 반장님께 도장을 받아서 학교를 가야 됐습니다. 그래서 뭐 청소를 하고 해서 새로워지는 이 어떤 그런 새마을 운동이 어린이는 어린이대로 또 어른들은 어른들대로 여러 가지 일들을 했던 것이 제가 기억이 났습니다. 이 여러분은 모든 것이 이 무너져 버린 것 같은 상황, 또 어제 말씀처럼 모든 삶이 엉망이 되어버린 것 같은 상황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어야 하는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무엇보다 먼저 돼야 할 것은 바로 이 생각의 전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앞에 펼쳐진 거는 이 바벨론 왕 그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처참하게 무너져 버린 성전, 또 황폐해져 버린 그들의 땅들이었을 겁니다. 스룹바벨과 여호와의 주도하에서 성전 재건이 시작이 되었지만 그마저도 또 다리오 왕 이, 이, 이 스가랴서가 쓰여졌던 다리오 왕 이 년 때에 중단되어져 버리고만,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게 됐던 마음들은 절망, 허탈, 좌절, 낭망, 모든 수많은 그런 부정적 단어들로 그들의 마음이 채워져 있었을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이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 가운데 이 자리 잡았던 이 부정적인 생각들을 제거하시고 그들에게 소망을 품고 다시 새롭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 스가랴가 본 이 세 번째 환상, 즉 측량줄을 잡는 사람, 잡은 사람과 그 사람의 환상과 또 이스라엘의 대적을 향한 심판의 말씀, 그리고 경고의 말씀, 또 너희 가운데 여호와께서 머물 것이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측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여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측량줄을 잡았다는 것은 이 새롭게 이 지어질 어, 집을 어떻게 지을 것인지 계획하는 것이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세워질 것이라고는 상상할 수조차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황폐하고 모두 다 무너져 내어버린 이 처참한 성전의 터밖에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저희 집 가는 길에 이 새로 집, 집을 짓는 현장이 한 군데 있는데요. 지나가면서 어, 여기에 이렇게 오래된 집이 있었는데 언제 없어졌지? 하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며칠 지나니까 갑자기 나무 기둥과 골조가 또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몇 주가 지나니까 이 새로 벽돌이 막 벽을 세워지고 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몇 주 지나니까 또 지붕이 덮이고, 이 건축을 하는 사람들이 측량줄, 이 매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바로 그 시작을 의미함과 동시에 이 건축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 완성된 설계도대로 건축이 이미 시작되어졌고 완성, 그 머릿속에 이미 완성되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세우기로 작정하시고 이 측량줄을 잡고 계시다면 이미 완성된 것과 다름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서 도저히 회복 불가능할 것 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측량줄을 잡고 반드시 세우시기로 작정, 다시 세우시기로 작정하시고 시작하시면 그것이 반드시 다시 세워질 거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 절입니다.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예루살렘 벽이 이 허물어질 정도로 도시가 번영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경계를 넘어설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올 것이고 수많은 부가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또 끝나지도 않습니다. 성곽이 허물어질 정도로 번영해서 불안에 떨지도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불로 둘러싼 성곽은, 성곽은 이 보호와 안전을 의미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셨던 것처럼 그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삶에 또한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측량줄을 잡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회복 불가능할 것처럼 여겨지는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느낄 때, 그때 우리의 시선이 어디로 가야 합니까? 바로 측량줄을 잡고 계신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불성곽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살펴볼 것은 바로 이 경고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북방 땅에서 도피하라고 말씀하시고 또 바벨론 성에서 피하라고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벨론은 죄의 상징이죠. 온갖 우상숭배와 범죄가 가득한 도시가 그 당시의 바벨론이었습니다. 죄를 짓지 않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죄의 자리를 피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을 위험이 있는 그 환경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유혹 앞에서 그가 자리를 피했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이 죄의 유혹이 무궁무진한 자리가 있을 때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그 자리를 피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에 아직 거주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그 자리를 어서 피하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땅 가운데, 죄악된 바벨론의 땅 가운데 임할 것은 심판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왜 경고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팔 절 말씀을 보면서 참 마음에 너무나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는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자신의 눈동자와 같이 아끼고 사랑하신다는 이 말씀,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엄청난 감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와 같이 지키셨도다.
우리의 삶 가운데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죄의 자리는 자리가 있지는 않습니까? 그 자리에서 피하십시오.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의 선택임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가운데 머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하나님께서는 측량하시고 경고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결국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다시 세우시는 목적은 단지 우리 삶이 편해지고 뭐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안에 머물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무너진 삶을 다시 세우고 바벨론에서 빠져나와서 그 죄악의 자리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고 그 안에 머물기 원한다. 나의 안에 머물기를 원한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갖고 우리 가운데 오셨음을 믿습니다. 마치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했을 때 그들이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측량줄을 잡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 가운데 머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확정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머무심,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우리의 삶에 놀라운 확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의 삶에 측량, 측량줄을 잡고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우리 가운데 머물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끊임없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스가랴의 이 세 번째 환상을 보며 측량줄을 잡고 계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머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하나님 저희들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친히 불성곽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날마다 보호하시고 이끄신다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확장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